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자, 행정학 음, 살펴보도록 할게요. 행정학은 마찬가지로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기출문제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문제 일 번 보도록 할게요. 음. 직업공무원제도 단점 보완하는 거죠. 자, 직업공무원제도. 직업공무원제도가 뭐죠? 직업공무원제도라는 건요. 어, 일단 나이가, 나이가 일단 어리고요. 그 다음에 그 잠재성, 뭐 잠재성 있는 사람을 조직의 그 최하위 계급으로 충원해서요. 다양한 경험을 어, 쌓게 해서 좋은 게 뭐죠? 정년 보장. 음, 정년을 보장하고요. 엄격한 규율을 적용하는 인사행정제도가 자, 직업공무원제도죠. 음. 직업공무원제도의 어, 특징은 폐쇄형 제도입니다. 그래서 폐쇄형 제도이기 때문에 경쟁의 결여, 그리고 그 특권 집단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분들 주변에 다 들어보세요. 나도 안정적이지만 윗사람도 안정적이다. 네, 윗사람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아, 꼴보기 싫어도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공무원의 비애 중에 하나, 하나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폐쇄형 제도라는 점. 자, 어쨌든요. 이러한 직업공무원 제도의 단점을 보완하는 것으로 옳지 않은 거 일 번. 자, 개방형 인사제도 해야죠. 그래서 경쟁을 촉진해야 됩니다. 계약직 임용제도. 그래서 신분 보장을 약화해서 어, 뭡니까? 공무원에게 자기 발전을 위한 긴장감을 좀 늘 수 있죠. 계급 정년 마찬가지입니다. 계급에 따라 정년을 차등화하는 거 마찬가지로 자기 발전, 공무원에게 자기 발전을 위한 긴장감을 불어넣을 수 있는 긍정적 효과 기대할 수 있겠죠. 자, 정치적 중립의 강화. 어, 이게 틀렸죠? 정치적 중립을 완화해야 됩니다. 직업공무원 제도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정치적 중립을 완화해야겠죠? 음. 이 번이요. 정책 분석에 있어서 문제 구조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고르라. 자, done. done은요, 정책 문제를 아, 구조화가 잘 된, 잘 된 문제, 그리고 어느 정도 구조화된 문제, 구조화가 잘 안 된 문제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맞고요. 구조화된 잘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분석가는 전통적인 방법을 사용하기도 한다. 맞죠? 자, 구조화가 잘 된다, 잘 되면요. 구조화가 잘 된 경우 대안의 결과도 자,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통적인 방법, 즉 뭡니까 이게? 결과를 자, 프로그램화에, 프로그램화 시켜서 각 상황에 맞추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전통적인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맞고요. 자, 문제 구조화된 상호, 문제 구조화는 상호 관련된 네 가지 단계인 문제의 감지, 문제의 정의, 문제의 추상화, 문제의 탐색으로 구성되어 있다. 음, 이 부분 틀렸죠? 자, 문제 구조화의 구조화 문제, 어, 문제 구조화는요. 자, 문제의 본질이나 범위 등에 관하여 정보를 어, 산출해서 문제를 자, 명료화하는 것, 즉 구체화하는 과정을 문제 구조화라고 합니다. 그 문제 구조화의 단계는 여러분, 어, 문제의 감지, 그 다음에 문제의 탐색, 그 다음에 문제의 정의, 그 다음에 문제의 추상화가 아니라 문제의 구체화의 과정을 갖습니다. 즉, 자, 단계적으로 볼 때 마지막에 아, 문제를 구체화, 명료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문제의 추상화가 아니라 문제의 그 구체화가 아, 마지막 문제를 아, 명료화하는 단계입니다. 문제의 구체화입니다. 그래서 정답 한 번이죠. 그래서 문제 구조화의 방법으로는요, 경계 분석, 분류 분석, 가정 분석 등이 있다. 그래서 뭐 있죠? 유추 분석, 계층 분석 등까지 있죠. 그래서 경계 분석, 분류 분석, 가정 분석, 유추 분석, 계층 분석 등이 있습니다. 정답은 자, 삼 번이 되겠죠? 옳지 않은 거. 부름 기대 이론 나왔습니다. 부름의 기대 이론에 따른 경우, 자, 조직 구성원의 직무 수행 동기를 유발하기 위한 조건이 아닌 것은, 자, 일 번이요. 내가 노력하면 높은 등급의 실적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치가 충족되어야 한다. 맞죠? 내가 높은 등급의 실적 평가를 받으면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수단치가 충족되어야 한다. 예, 맞죠? 그 다음에 내가 받을 보상은 나에게 가치 있는 것이라 유인가. 그 유인가가 충족되어야 하고요. 내가 투입한 노력과 그로 인한, 인하여 받은 보상의 비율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공평해야 한다는 균형성이, 밸런스, 균형성이 충족되어야 한다. 아, 지금 내가 투입한 노력과, 그죠? 보상의 비율이 다른 사람, 즉 뭡니까? 준거 인물과 비교하여 공평, 공평해야 한다는 것은 아, 부름이 아니죠. 아담스의 그 공평성 이론입니다. 그래서 사 번인 어, 틀린 지문이고요. 일단 부름의 기대 이론에서요. 부름이 말 얘기하는 이 기대감은 뭐죠? 자신이 노력이 일정한 성과, 일정한 성과를 달성한다는 기대를 기대감이라고 하죠. 음. 그래서 부름의 기대 이론은 기대감, 그죠? 그 다음에 수단성, 그 다음에 유인성 등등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수단성이란 건 뭡니까? 성과가 보상을 가져올 것이라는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죠? 그 다음 유의성, 보상에 대한 주관적인 선호의 강도를 뜻합니다. 그래서 유인가를 충족돼야 된다. 주관적 선호의 강도. 음. 그래서 부름의 기대이론 정리를 좀 하셔야겠죠? 네, 중요합니다.
자, 사 번이요. 공무원의 인사이동. 옳은 거 고르라 했습니다. 옳은 거. 자, 일 번 겸임은 한 사람에게 둘 이상의 직위를 부여하는 것으로 그 대상은 특정직 공무원이며 겸임 기간은 자, 삼 년이 아니죠? 이 년입니다. 이 년 이내로 합니다. 자, 필요한 경우 이 년 이내에서 연장할 수 있죠? 자, 그렇습니다. 음, 겸임. 음, 겸임이란 뜻은 자, 직위 및 직무 내용이 유사하고 담당 직무 수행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자, 한 사람에게, 한 사람의 공무원에게 둘 이상의 직위를 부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겸임. 전직이란, 그죠? 이사 관할을 달리하는 기관 사이에 수평적 인사이동에 해당하며 예외적인 경우에만 전직 시험을 거치도록 하고 있다. 아니죠. 예외적인 경우에만, 이게 예외적인 경우에 전직 시험을 거치도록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 전직은 자, 상이한 직렬의 동일한 계급 또는 등급으로 수평 이동하는 거죠. 여기까지 맞습니다. 그래서 공무원을 전직 임용하려는 때에는요, 원칙적으로 전직 시험을 거쳐야만 하고요. 예외적인 경우에, 그죠? 대통령 등으로, 대통령령 등으로 정하는 경우에 시험의 일부나, 그죠? 전부를 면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외적인 경우에만 전직 시험을 거치도록 한다. 틀린 질문이죠. 자, 같은 직급 내에서 직위 등을 변경하는 전보는요, 수평적 인사이동에 해당하고 전보의 오용과 남용을 방지하기 위해 전보가 제한되는 기간이나 범위를 두고 있죠. 음, 맞습니다. 이 전보란 것은 같은 직급 내에서 보직 변경 또는 고위 공무원 직위 간의 보직 변경을 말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전보가 제한되는 기간이나 범위를 두고 있습니다. 정답 삼 번이네요. 자, 예산 감, 사 번 예산 감소 등으로 직위가 폐지되어 하위 계급의 직위에 임용하려면요, 별도의 심사 절차를 거쳐야 하고요. 강임된 공무원에게는 강임된 계급의 봉급이 지급됩니까? 자, 틀렸어요. 어디가 틀렸죠? 음. 강임된 사람에게는요, 강임된 봉급이 강임되기 전보다 많아지게 될 때에는 강임되기 전에 봉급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합니다. 그쵸? 이 부분 틀린 거예요. 음. 그래서 임용권자는요, 직제 또는 정원의 변경이나 예산의 감소 등으로 직위가 폐지되거나 하위의 직위로 변경되어 과원이 된 경우 또는 본인의 동의한 경우 소속 공무원을 강임할 수 있죠. 예, 강임된 사람에게는 강임된 계급의 봉급을 지급한다. 이게 아니라요. 강임된 사람에게는 강임된 봉급이 강임되기 전보다 많아지게 될 때, 그죠? 강임되기 전에 봉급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강임된 공무원에게는 강임된 계급의 봉급이 지급된다. 이 부분 틀린 거죠? 강임된 사람에게는요, 강임된 봉급이 강임되기 전보다 자, 많아지게 될 때까지는 강임되기 전에 봉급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한다는 거예요. 음, 이 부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오 번이요. 정보와, 정보와 전자정부 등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음, 딱 정답 보입니다. 빅데이터, 크기, 정형성, 임시성이 아니죠. 자, 빅데이터 구성 요소는 규모, 그 다음에 다양성, 속도, 복잡성 등입니다. 그래서 정형성이 아니에요. 정형과 자, 비정형성을 아울러 내포한 특성을 갖고 있죠. 정형성 틀렸죠. 음. 나머지 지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E-거버넌스, 모범적인 거버넌스를 실현하기 위하여 다양한 차원의 정보와 공공부문에서 정보통신 기술의 잠재력을 활용하기 위한 과정과 구조의 실현을 추구한다. 네. 이 번 당연한 지문, 당연한 지문이에요. 그래서 빅데이터라는 의미, 그죠? 처음에는 데이터 규모와 기술 측면에서 출발을 합니다만, 자, 근래에서는요, 가치와 그 활용 효과 측면으로 의미가 확대되고 있죠. 음. 그래서 빅데이터는 고객 정보와 같은 정형화된 어떤 내부 자산 정보뿐만 아니라, 자, 외부 데이터, 그다음 비정형, 그 다음에 소셜, 실시간 데이터 등 복합적으로 구성이 됩니다. 음, 그래서 그 특징이 규모, 볼륨이죠, 볼륨. 그 다음에 다양성, 그 버라이어티, 그 다음에 속도. 그러니까 빅데이터는 무조건 그 시간이, 그죠? 민감한 데이터 성격을 갖고 있죠. 그 다음 복잡성 등등 특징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정형성, 비정형성을 내포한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정형성이 틀렸죠? 네. 그래서 빅데이터 한번 살펴보셔야겠고요. 음. 광역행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광역행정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여러분 뭡니까? 일 번 기존의 행정구역을 초월해 더 넓은 지역을 대상으로 행정을, 수월, 행정을 수행한다. 맞죠? 그 다음 행정권과 주민의 생활권을 일치시켜 행정효율성 증진 맞고요. 규모의 경제를 확보하기 어렵다? 아, 틀렸습니다. 자, 광역행정은 기존의 지방자치단체의 구역을 초월해서 발생하는 행정수요에 대응해서 음, 둘 이상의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에 걸쳐서 공동적, 공동적 내지 통일적으로 수행하는 행정을 광역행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어, 광역행정은요, 통일적 행정처리를 통해 규모의 경제 실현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광역행정의 장점들, 규모 경제에 실현할 수 있고요. 또 좀 광역적인 문제 해결할 수 있고요. 또 뭘까요? 당연히 사회, 경제적 권역 확대에 대응을 할 수 있고, 행정 능력 향상에 대, 대한 요구, 그 다음에 균형 발전과 행정 서비스의 균질화, 외부 효과의 내부화 등이 있습니다. 장점으로. 하지만 광역행정이 꼭 장점만 있을 순 없죠. 자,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단점. 음. 자, 개발. 그죠? 개발의 공간적 형평성이 저해될 수 있고요. 그 다음 대표적인 뭐죠? 관치행정이 마련할 수 있다. 즉 뭡니까? 관치행정이 만연하게 되면 될수록 지방자치가 위협을 받을 수 있겠죠? 음, 그렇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들 맨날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율성을 달라. 근데 이제 관치행정으로 어, 지방자치가 위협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치지역의 특수성이 경시될 수 있겠죠? 음, 그렇습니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광역행정, 개념, 음, 그 다음에 장점, 단점 다 확인하셔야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